말씀으로 여는 하루. 안녕하세요. 말씀으로 여는 하루의 이미경 집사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말씀 에스겔서 사십칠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을 함께 나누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가 나를 데리고 성전문에 이르시니 성전의 앞면이 동쪽을 향하였는데 그 문지방 밑에서 물이 나와 동쪽으로 흐르다가 성전 오른쪽 제단 남쪽으로 흘러내리더라. 그가 또 나를 데리고 북문으로 나가서 바깥길을 꺾여 동쪽을 향한 바깥문에 이르시기로 본즉 그 물이 그 오른쪽에서 스며 나오더라. 그 사람이 손에 줄을 잡고 동쪽으로 나아가며 천척을 측량한 후에 내게 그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발목에 오르더니 다시 천척을 측량하고 내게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무릎을 오르고 다시 천척을 측량하고 내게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허리에 오르고 다시 천척을 측량하시니 물이 내가 건너지 못할 강이 된지라. 그 물이 가득하여 헤엄칠 만한 물이요 사람이 능히 건너지 못할 강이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이것을 보았느냐 하시고 나를 인도하여 강가로 돌아가게 하시기로 내가 돌아가니 강 좌우편에 나무가 심히 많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 물이 동쪽으로 향하여 흘러 아라바로 내려가서 바다에 이르리니 이 흘러내리는 물로 그 바다의 물이 되살아나리라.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 들어가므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이 강이 이르는 각처에 모든 것이 살 것이며 또 이 강가에서 어부가 설 것이니 엔게디에서부터 에네글라임까지 그물치는 곳이 될 것이라. 그 고기가 각기 종류를 따라 큰 바다의 고기같이 심히 많으려니와 그 진펄과 개펄은 되살아나지 못하고 소금 땅이 될 것이며 강 좌우가에는 각종 먹을 과실나무가 자라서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하며 열매가 끊이지 아니하고 달마다 새 열매를 맺으리니 그 물이 성소를 통하여 나옴이라. 그 열매는 먹을만하고 그 잎사귀는 약재료가 되리라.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서에서 마른 뼈가 살아나는 것만큼이나 유명한 잘 알려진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통한 영감 있는 목사님들의 설교와 강해가 즐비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안에 담긴 메시지에 대해서는 많이 익숙합니다. 성전에서부터 흘러나오는 물에 대한 말씀입니다.
성전에서 흘러나오는 물은 하나님의 영, 즉 성령의 은혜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처음 물의 깊이를 잴 때 물이 발목까지 차오릅니다. 두 번째로 물의 깊이를 재니 그 물은 무릎까지 차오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물의 깊이를 쟀을 때에는 물이 허리까지 옵니다. 마지막으로 물의 깊이를 재려 할 때는 이미 강처럼 부른 물은 더 이상 물의 깊이를 잴 수 없을 만큼 엄청난 강이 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풀어서 깨닫는 메시지는 발목까지의 신앙, 무릎까지의 신앙, 허리까지의 신앙, 그리고 머리 끝까지의 신앙이라는 설교 말씀을 익숙하리만큼 들었고 저는 그 말씀의 풀이를 통해 고개를 끄덕여지는 말씀의 놀라운 진리와 하나님의 질서를 통해 마음이 열리는 경험을 했습니다. 지금, 지금도 그 말씀의 해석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많은 설교들을 통해 나는 말씀의 비밀에 조금씩 눈을 떠가며 이제는 그 말씀에 나만의 개인적인 깨달음을 통해 나만의 진리 해석을 하려고 합니다. 처음 발목까지의 차오른 물의 의미에 대해서 묵상합니다. 일반적으로 발목까지의 물을 통해 발목신앙이라는 꼬리표가 붙어집니다. 그 의미는 교회로 발걸음을 옮기는 초신자의 신앙을 발목까지 차오르는 물을 통해 해석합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에 한 가지를 덧붙이고 싶습니다. 발목까지의 신앙을 저는 정체성의 신앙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을 처음 불붙는 떨기나무에서 만났을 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신발을 벗으라고 하십니다. 내가 밟는 땅은 거룩하니 신을 벗으라고 하십니다. 그 의미는 이제 너를 지탱하는 세상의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나온 거룩한 자리에 있음에 대한 의미로 생각하며 발목까지 물이 차오르는 것은 하나님의 거룩한 자리에 들어간 정체성의 의미로 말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무릎까지의 신앙을 무릎 꿇는 기도의 신앙이라고 합니다. 저는 그 기도의 무릎에 자기 부인이라는 의미를 한 가지 덧붙이고 싶습니다. 내가 누구인지 아는 단계, 즉 하나님 앞에서 깨닫는 죄인됨의 자기 부인의 신앙을 생각합니다. 무릎을 꿇는 것은 항복을 의미하듯이 하나님 앞에서 죄인됨에 대해서 인정하고 회개의 신앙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 정말 성실하고 또한 무릎을 꿇는 자기 부인에 대한 그런 깨달음을 생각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허리까지의 신앙은 헌신의 신앙이라고 합니다. 맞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마지막 최후의 만찬의 자리에서 허리를 굽혀 제자들의 발을 닦아주셨습니다. 그 의미는 겸손입니다. 베드로 전서에 있는 말씀이 허리까지의 신앙에 겸손을 덧붙임에 대해 적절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 은혜를 주시느니라. 높은 자가 먼저 낮은 자에게 베푸는 사랑과 섬김입니다. 그래서 저는 허리까지 물이 차면 겸손한 섬김의 사람으로 성숙되어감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모든 것을 다 덮는 꽉 차오르는 물, 걷잡을 수 없이 움직이는 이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의 성령의 충만한 신앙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며 저는 믿음의 사람 에녹을 생각하게 됩니다. 하나님과 더 이상의 갭이 없는 에녹은 이 세상이 하나님의 세상이고 하나님의 세상이 에녹이 있는 세상입니다. 그러기에 에녹은 이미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 완전한 하나님과 연합을 생각하게 됩니다. 어쩌면 단계적으로 한 인간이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 어떻게 변화가 되어가는지에 대한 비전 같아 보입니다. 성전에서 물이 흘러나오기 시작합니다. 그 성전에서 물이 흘러나온다는 의미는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그 어떤 변수와 전혀 상관없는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의 때에 각각의 영혼에 찾아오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신 것처럼 성전의 물을 찾아 나서는 것이 아니라 성전에서 흘러나오는 물이 우리를 찾아 우리를 적시는 것을 의미합니다. 나를 찾아오신 성전의 물이 시작은 발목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 물은 중단되거나 멈춘 적이 없이 내 안에 차오르기 시작하면서 지금 나는 어느 만큼의 성숙의 단계에 있는지 말씀을 통해서 생각하게 됩니다. 성장하고 성숙하려면 목표가 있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보면 성전에서 시작된 물이 결국은 십이 절로 마무리가 됩니다. 강 좌우가에는 각종 먹을 과실나무가 자라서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하며 열매가 끊이지 아니하고 달마다 새 열매를 맺으리니 그 물이 성소를 통하여 나옴이라. 그 열매는 먹을만하고 그 잎사귀는 약재료가 되리라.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여 성숙해지면 결국 우리 인생을 통해 생명을 살리는 역할이라는 마음이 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내 인생의 목표에 대해 생각해 보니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나는 것이고 그 성숙을 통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영혼 살리는 몫에 쓰임받는 것입니다.
에녹은 바로 예수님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이른 그 한 사람이었습니다. 나도 에녹같이 되고 싶습니다. 그 에녹의 심령에 어느 순간엔가 마치 강이 차고 넘치듯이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을 채우고 영원한 생명이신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 나라에 쑥 들어갔습니다. 그런 멋지고 아름다운 꿈이 내 안에도 예수님 때문에 있습니다. 그 꿈 또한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안에 심으신 꿈임을 알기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에게 감히 상상할 수 없는 놀라운 꿈을 꾸게 하시고 인생의 길의 방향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뜻하신 대로 그 꿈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이 찾으시는 영혼들을 통해 영광을 홀로 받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까지 이미경 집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